네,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. 공인중개사 이승주티비의 사당동 공인중개사 이승주입니다. 저희 사무실에는 주로 임대차 계약이 많은데요. 이번 주에 매매 계약을 아파트를 두 건을 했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매매와 임대차의 계약에서 준비될 서류라든지 프로세스가 조금은 다릅니다. 하지만 과정에서는 크게 다르진 않은데요. 그 중에 아파트 매매 계약을 해드린 매수인분 중 한 분께서 저한테 이런 질문을 하셨습니다. 권원보험이라는 게 있다던데 그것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? 어, 한 대 맞은 기분이었습니다. 밤 늦게 카톡이 왔는데요. 그걸 보고서 어느 정도 많은 것을 알고 있다라는 생각을 하고 많은 분들을 상담해보면서 많은 경험도 쌓았다고 생각했는데, 아, 이 부분에 대해서 내가 모르고 있었구나 라는 생각을 하면서 조금 더 겸손해야겠다, 그리고 겸허하게 받아들여야겠다, 모르는 것을 인정하고 공부해야겠다, 배움의 길은 끝이 없구나라는 걸 또 한 번 느끼게 됐습니다. 되게 꼼꼼하신 매수인인데 그러다 보니까 여러 가지 보호를 받을 수 있는 경우의 수들을 공부하시고 생각하시고 저에게 많은 질문들을 해주시는 모습에서 저도 되게 많은 감동을 받았고, 제 손님이 또 이렇게 꼼꼼하신 분이 오셨기 때문에 깐깐한 거랑 꼼꼼한 거랑 다르잖아요. 이렇게 꼼꼼하신 분이 오셔서 제 성격과 너무 잘 맞아서 잔금을 치르고 이제 명의 이전을 한 다음에 기분 좋게 식사를 함께 하기로 했는데요. 그렇게 해서 제가 이제 권원보험이라는 내용을 알게 되면서 이 매수인분께 설명을 드리면서 매수인께도 말씀을 드렸어요. 이 내용은 제가 유튜브에 꼭 올려서 많은 분들이 아시게끔 하면 좋겠습니다 라고 했습니다. 물론 매수인의 인적사항을 말할 이유는 없고 말해서도 안 되기 때문에 말하지 않겠지만 이분께 진심으로 이 영상을 통해 감사하다는 인사드리고요. 덕분에 저도 또 많은 공부를 했습니다. 그러면서 보험의 종류를 여러 가지를 보다 보니까 손해사정사라는 자격사에도 공부를 할 때 권원보험에 대해서 공부하기도 하더라고요. 물론 제가 이 자격을 공부하고 있는 건 아닙니다. 서두가 길었는데 어떻게 생각하시면 되냐면, 이 권원보험이라는 것은 권리보험이라고도 하는데요. 매매계약에서 권리를 등기를 이전하면서 매도인이 혹시라도 이 매수인의 등기 이전 과정에서 소위 사기를 칠 수도 있잖아요. 이런 부분에 대해서 보증을 해주고 또 우리가 보험료를 내면서 안정성을 보장받는 개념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. 전세는 요즘에 제일 많이 하는 게 뭐죠? 그렇죠. 보증보험입니다. 보증보험이 임대인이 만기 때 돈을 못 주면 어떻게 됩니까? 기다렸다가 이 가입한 곳에서 절차에 따라서 기다렸다가 돈을 받고 보증보험 회사에서 임대인에게 구상권을 청구해서 돈을 받죠. 그래서 임차인인 우리들은 돈을 받고 일단 나옵니다. 사건은 끝나게 되는 거죠. 또 예를 좀 쉽게 하나 들어드리면 여행자 보험이 있습니다. 여행자 보험은 어떻죠? 우리가 여행을 가서 우리가 약정된 약관에 따른 보상을 가입을 했을 때 그 해당 사항에 사건이 생기면 가입한 보험 내에서 보상을 받죠. 금액 한도에서도 보상을 받고, 또 아무 일이 없이 여행이 끝나면 그 여행자 보험은 자동으로 실효가 됩니다. 일회성으로 보호를 받는 그냥 보장성이라고 보면 되죠. 보증보험도 마찬가지죠. 어, 임대차 계약에서 만료 때 제대로 돈을 받으면 그 기간이 끝나면 그냥 그 보험도 실효가 됩니다. 마찬가지로 권원보험도 등기 이전 시까지, 등기 이전이 잘 마무리될 때까지 이 권리에 대해서 보장을 받고 아무 일이 없으면 그 보험은 실효가 되는 겁니다. 한마디로 다시 요약을 하면 부동산 매매 계약 시에 이 권리로 인해서 생기는 하자에 대해서 보호를 해주는, 손실을 보장해주는 보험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예를 들면은 문서가 위조됐다든지 혹은 근저당을 설정해서 갑자기 매도인이 권리의 흠결이나 하자가 생겨서 이 매수인이 원활하게 등기 이전을 받기 어렵다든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담보를 해주는 보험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. 그래서 피보험자인 매수인이 권리의 하자가 생길 때 손실을 보상해주는 보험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자, 그래서 권원보험에는 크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. 첫 번째는 지금 설명하고 있는 소유자 권원보험이고요. 두 번째로는 저당권자용 권원보험, 그리고 세 번째는 또 권원보험이 임대차 권원보험도 있습니다. 임차권용 권원보험이라고 합니다. 하나씩 간단히 설명을 드리면, 첫 번째, 앞서 설명한 소유자용 권원보험은 이 매수인이 등기 이전 절차까지 아무런 문제 없이 보호를 받을 수 있는 권원보험이고요. 자, 두 번째, 저당권자용 권원보험은 금전을 빌려주는 채권자 저당권을 안전하게 보호해주는 보험이고요. 세 번째, 임차권용 권원보험은 임대인이 예를 들면은 본래 소유자가 아니에요. 그럴 수도 있죠. 그렇게 했을 때 발생한 손해 혹은 대항력을 확보할 수 없는 상황에서 보호해주는 보험이라고 보면 됩니다. 이런 보험들이 왜 필요하냐면 우리나라의 경우는 특히 등기사항 전부 증명서라고 하는 용어가 있죠. 옛날 말로 등기부등본이라고 우리들에게 더 익숙한데 이 등기부에는 공신력이라는 게 없습니다. 자, 무슨 말이냐면 등기를 믿고 이 서류에 있는 내용을 믿고 거래한 자들에 대해서 보호해주는 어떤 장치가 없어요. 이게 가장 큰 문제점이죠. 자, 이게 일본이 공신력이 없거든요. 그래서 우리나라가 일제시대 때 그리고 그 이후에 국회에서 육십 년대부터 이 공신력을 인정하지 않고 있으면서 그게 지금까지 내려오는 거예요. 실제로 이 법조인들 중에서는 독일 유학파가 굉장히 많은데 이 독일에는 등기의 공신력을 인정하고 있어요. 그래서 등기를 믿고 거래했다면 이 손해배상은 우리 피해자가 보는 게 아니라 이 등기를 믿고 거래하게끔 만든 이 원인에 대해서 손실을 보상하고 인정을 해주는 건데요. 우리나라는 이 등기를 믿고 거래했어도 위조인 거를 믿고 거래했다, 잘못 믿고 거래했다고 해도 보장을 받을 수 있는 그런 장치들이 없다는 겁니다. 굉장히 안타까운 사실이지만 현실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런 권원보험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또 안내를 드리려고 하는 거고요. 미국은 이제 중개사들이 중개수수료도 굉장히 세요. 또 등기제도가 활성화가 많이 돼 있지 않다고 해요. 제가 미국 부동산을 취득해보진 못했지만 이제 공부해본 바로는 등기제도가 활성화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이런 권원보험이 많이 활성화되어 있다고 합니다. 이 등기상 전부 증명서가 공신력이 없는 게 왜 위험하냐면, 물론 첫 번째로는 위조를 해서 가짜 서류로 그걸 믿고 계약을 할 수도 있고, 또 두 번째로는 등기소에서는 이 진위 여부를 따지지 않아요. 그냥 형식적 심사주의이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심사하는 게 아니라 형식적으로 심사를 해요. 그렇기 때문에 그냥 이 내용만 가지고 그냥 등기를 적어줘요. 등기에 전산이기가 되면 그냥 우리가 열람했을 때 찍히는 그 등기부가 그냥 그게 끝인 겁니다. 사실관계를 실질적으로 따지지 않아요. 그냥 형식적으로 이 내용이구나 라고 해서 기재해 주는 것 뿐입니다. 그래서 공신력이 인정이 되지 않는 거예요. 이런 상태에서 우리가 보호를 받을 수 있는 게, 특히 매매는 권리를 이전을 완전히 받아야 되기 때문에 이 소유권이 굉장히 중요하잖아요. 그래서 이걸 지킬 수 있는 권원보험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좀 관심을 가지시면 좋은데요. 우리나라에서는 현재 두 개의 회사에서 권원보험을 진행하고 있습니다. 먼저 첫 번째로는요, 아메리칸 퍼스트라는 회사입니다. 이름을 딱 들으시면 아시겠지만 미국 회사입니다. 특징은 법무사를 같이 제휴가 되어 있거나 하진 않고요. 그냥 이 매매 권리에 대한 보험만 들어주는 조건이고, 자, 그렇다면 우리나라 회사는 없을까요? 있습니다. 하나 손해보험이라는 회사에서 정확히 명칭을 보면 내 집 마련 부동산 권리보험이라는 권원보험이 있습니다. 여기에서는 아예 패키지식으로 법무사가 공증을 같이 하고 그리고 법무사가 같이 등기 이전까지 도와주는 시스템으로 전체적인 보수가 그렇게 크지 않아요. 물론 매매 금액에 따라서 이 수수료 요율이 있긴 하지만 일반적으로 우리가 등기 이전 시에 법무사님들한테 맡기는 그런 비용 정도와 대동소이하다라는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금액이 아주 압도적으로 크다거나 부담될 정도의 금액은 아닙니다. 그래서 제가 사례를 하나 찾아왔는데 하나손해보험의 예시로 보험료 계산이 가능한데요. 매매 금액을 오억 원으로 상정을 해가지고 보험료를 계산했더니 총 보험료가 십칠만 삼천사백 원이 나왔다고 해요. 하나손해보험의 경우에는 전월세에 관한 권원보험은 없고요. 매매에 관한 권원보험만 있다라는 부분 아시면 좋을 것 같고, 두 개 회사만 현재 우리나라에서 권원보험을 진행하고 있기 때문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이 내용에 대해서 일단 알게 되셨으니까 두 개 회사를 자세히 비교해 보시고 검토해 보시고 어떤 곳이 더 좋을지 판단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오늘 이천이십사 년 사월 육일 토요일 기준으로 제가 사이트에 들어가 봤을 때는 현재 아메리칸 퍼스트가 추가적인 상품 구성 때문에 진행이 안 되는 것으로 확인이 돼요. 이 영상이 올라가고 그 이후에는 다시 원활하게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. 이 매매 대금이 다 다르기 때문에 매매 대금 대비 얼마 정도가 보험료가 나올지 를 계산해 보시고, 제가 볼 때는 만약에 안정성을 추구하시는 분이라면 이 정도 금액을 내는 건 전혀 아깝지가 않아요. 이 돈을 내고 보험을 가입하시고 안전하게 등기 소유권이 잘 넘어오면 자동적으로 소멸되는 거기 때문에 이 정도 금액은 투자할 만한 가치가 있지 않나 라고 싶고요. 그리고 공신력을 인정하지 않는 우리나라의 등기부 특성상 이런 제도는 널리 널리 알려서 많은 분들이 이런 보험을 또 활용하실 수 있고 가입해 보시는 것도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. 참고로 제 유튜브는 어떤 광고도 진행하지 않고 있습니다. 자, 그렇기 때문에 제가 특정 회사의 광고비를 받고 광고를 진행하는 차원에서 이 영상을 올리거나 혹은 어떤 제휴가 되어 있거나 라는 부분 때문에 이 영상을 올리는 건 아니라는 점 명백히 말씀드립니다. 저는 그냥 사실관계에 기반해서 설명을 드린다는 점 확실히 말씀드리고 싶고요. 이렇게 해서 제가 이번 주에 매매 계약을 이제 두 건이나 했기 때문에 아파트를 오늘도 이제 토요일 날인데 계약금이 하나가 또 들어갔어요. 그래서 이 내용을 좀 말씀드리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좀 마인드 매핑이 되면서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. 오늘 내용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좋은 내용 많이 많이 또 갖고 여러분들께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영상에서 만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